오늘 그런 아이가 아픈 아버지가 오늘 오늘 이야기에 등장하는 거예요. 이 사람의 직업이 왕의 신하래요. 굉장히 사회적으로 성공한 사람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이가 아파요. 이 사람은 가버나움 살거든요. 가버나움에서 예수님이 계신 갈릴리까지 삼십이 킬로미터. 가까운 거리가 아니잖아요. 그 삼십이 킬로미터를 아픈 아들 살려보겠다고 뛰는 거예요. 아픈 아들 살려보겠다고. 이 사람에겐 몇 가지 믿음이 있었어요. 어디서 주워 들은 건 있는 거예요. 갈릴리에 예수라는 사람이 있대. 그 사람이 소경 눈뜨게 했대. 앉은뱅이 일으켰대. 불치병 고쳤대. 그걸 들어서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에겐 실낱 같은 희망이 있는 거야. 그 예수라는 사람이 내 아이 기도해주면 낫지 않을까? 그 예수라는 사람이 내 아이 만나주면 낫지 않을까? 여러분, 그거 아세요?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기도는 부모가 자식을 위해서 하는 기도예요. 세상에서 가장 진실한 기도는 부모가 자식을 위해서 하는 기도예요. 세상에서 가장 절실한 기도는 부모가 자식을 위해서 기도하는 기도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기억하세요. 부모가 자식을 위해 기도하면 그 자녀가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떠나지 않을 줄로 믿습니다. 지금 왕의 신하에겐 기적이 필요했어요. 지금 왕의 신하에겐 표적과 이적이 필요했어요. 내 아들을 고쳐주세요. 내 아들을 살려주세요. 근데 있잖아요. 예수님은 기적과 이적과 표적을 일으키지 않았어요. 예수님은 먼저 왕의 신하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이야기했어요. 예수님은 왕의 신하의 마음을 너무 잘 알았어요. 지금 이 사람에겐 표적이 필요한 거예요. 기사가 필요한 거예요. 하지만 표적과 기사는 원한다고 일어나지 않아요. 어떤 사람에게 표적이, 기사가 일어날까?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사람, 그리고 그 말씀을 믿음으로 받아들인 사람, 그 사람에게 기적과 표적과 이적이 일어나거든요. 여러분, 오늘 이 본문에 아주 중요한 세 가지가 나와요. 말씀, 믿음, 기적. 시작. 말씀, 믿음, 기적.
말씀, 믿음, 기적.
시작. 말씀, 믿음, 기적.
말씀, 믿음,
자, 보세요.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네 아들이 살아났어. 말씀하셨어요. 그 다음에 왕의 신하가 뭐 했어요? 예수님의 말씀을 믿었죠. 믿었더니 그 다음 어떻게 됐어요? 정말 살았어요. 기적이 일어났어요. 말씀, 믿음, 기적. 그렇다면 이 공식을 우리도 적용해야 돼요. 우리도 우리의 삶에 적용해야 돼요. 자, 오늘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그럼 여러분은 어떻게 받아들여야 돼요? 말씀을? 크게 말씀을 뭘로 받아들여요?
믿음,
믿음으로 받아들여요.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진다고요? 여러분, 기적이 일어날 겁니다.
아멘.
여러분, 이걸 한번 믿어보세요.
너무나 많은 사람이 믿음이 없어서 기적을 경험하지 못해요. 너무나 많은 사람이 말씀을 믿음으로 받아들이지 못하니까 능력을 경험하지 못해요. 여러분, 주님은 지금도 믿음 없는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이 산을 들어 저 바다에 빠지우라 명하면 네가 의심하지 않으면 그대로 될 거야 말씀하시잖아요. 여러분, 믿음 없는 우리에게 주님 지금 말씀하세요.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이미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아멘.
여러분, 기도하세요. 주님이 일하실 겁니다. 기도는 만사를 변화시킬 겁니다.
아멘.
기도는 역사를 일으킬 겁니다.
아멘.